안녕하세요. 프루덴셜 담당 라이프 플래너 정혁철입니다. 2020년 올 한 해도 따뜻하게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다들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에서 올 한 해를 보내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업을 하는 저 역시 변화된 환경에 적응하느라 애를 먹었습니다. 예년보다 직접 만나 뵙고 인사를 드리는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이렇게 화상으로 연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2011년 6월 프루덴셜에서 라이프 플래너로 재정안정계획 상담일을 시작한 지가 이제 10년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들 힘들다는 영업을 지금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건 고객님들께서 저에 대한 믿음과 신뢰로 보내주신 응원과 따뜻한 말 한마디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감사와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원치 않는 불편함을 겪어온 한 해였지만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수 있게 되었고, 변해야 할 것과 결코 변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한 가치 기준을 명확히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했습니다. 공상과학에서나 봤던 무인 자동차가 현실이 되고 3차원 프린터가 신체 조직까지 뚝딱 만들어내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만나지 않고 모든 일들이 진행되는 비대면의 세상이 열렸습니다. 불과 수년 뒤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날지 가늠하기 힘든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는 안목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라이프 플래너로 10년간 해오고 있는 재정안정계획 상담일도 변하지 말아야 할 생각과 가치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가족에 대한 애틋한 사랑을 보험으로 표현하고 담아두게 하는 것, 재정적 안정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갖게 하는 것. 보험은 분명 다른 금융상품과는 조금 다른 색깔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땅속 장독에서 맛있게 익어가는 묵은지처럼, 저장고 속에서 오랜 시간 숙성되어가는 포도주처럼 보험 상품도 시간 속에서 발효되고 맛있게 익어가는 금융상품이란 생각이 듭니다. 고객분들의 참고지기로 맡겨놓은 보험 상품이 맛있게 익어 깊은 맛이 나도록 잘 지켜드리고 관리해드릴 수 있도록 저도 건강관리 잘하고 더욱 성실히 살아갈 것을 다짐해봅니다. 올 연말 가족들과 따뜻한 시간 보내시고 맞이하는 2021년 새해에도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아름답고 소중한 삶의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